이십일 에이에이 타입, 일반적인 원룸 형식이고요. 빌트인 품목으로는 전기 쿡탑 이 구, 냉장고, 옷장, 책상이 들어가네요. 다음 이십일 에이 비 타입, 에이에이 타입과는 다르게 발코니 면적이 하나 더 보이네요. 역시 빌트인으로는 전기 쿡탑 이 구, 냉장고, 옷장, 책상이 들어가게 됩니다. 에어컨 같은 것도 하나 딱 놔줬으면 좋을 텐데 말이죠. 다음 이십일 비 타입, 역시 빌트인으로는 전기 쿡탑 이 구, 냉장고, 옷장, 책상이 들어가네요. 다음 이십육 에이 타입, 이십육 에이 타입에는 드레스룸이 따로 들어갑니다. 빌트인으로 전기 쿡탑 역시 들어가게 되고요. 다음 삼십칠 에이에이 타입, 침실 두 개와 거실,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역시 빌트인으로 전기 쿡탑 들어가네요. 다음 삼십칠 에이비 타입, 역시 침실 두 개와 거실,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다음 삼십칠 비 타입, 침실 두 개와 드레스룸, 거실, 주방의 경우 기역자 주방이네요. 다음 사십사 에이에이 타입, 역시 침실 두 개와 드레스룸, 거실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주방의 경우 디귿자 주방입니다. 여기에 아일랜드 식탁 하나 딱 놓으면 보기 좋더라고요. 전기 쿡탑의 경우 삼 구가 설치되고요. 드레스룸. 다음 사십사 에이비 타입, 에이비 타입에는 발코니 면적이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침실 두 개, 거실, 드레스룸. 사십오 에이에이 타입, 역시 침실 두 개, 드레스룸, 거실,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사십오 에이비 타입, 역시 침실 두 개, 거실, 드레스룸, 디귿자 주방. 다음 사십오 비 타입, 역시 침실 두 개와 드레스룸, 침실, 주방 및 식당으로 구성되어져 있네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주택은 경기도 서남부에 위치한 시이며 경기도 내에서 급속하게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으로 인구 구십만을 자랑하는 도시 화성시입니다. 화성 동탄 이 에이 오십사 블럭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인데요. 앞으로는 모집 공고를 소개해 드릴 때 좋은 점들 뿐만 아니라 단점까지 종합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신동 일대 행복주택 천삼백오십 가구입니다. 지도로 대략적인 위치를 보면 동탄역까지는 직선 거리 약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신청 자격을 보면 첫 번째 대학생 계층, 두 번째 만 십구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계층, 결혼기간 칠 년 이내의 신혼부부 또는 한부모 가족계층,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 계층, 주거급여 수급자분이 신청 가능하시고요. 보증금과 월세 내역을 보면 이십일 타입 대학생 계층, 청년계층, 주거급여 수급자 계층을 모집하고 기본 보증금의 경우 이천사백에서 이천칠백까지, 이때 월세 구만 오천 원에서 십만 칠천 원까지, 최대 보증금 이천칠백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까지, 최소 보증금 사백만 원에서 사백팔십만 원까지, 이때 월세는 최소 칠만 칠천 원에서 최대 십육만 사천 원 나옵니다. 최대 거주 기간의 경우 대학생과 청년 계층의 경우 육 년, 주거급여 수급자 이십 년까지, 이십일 타입의 경우 대학생, 청년, 주거급여 수급자가 신청 대상이며 보증금 이천삼백에서 이천팔백까지, 월세 구만 사천 원에서 십일만 이천 원까지, 최대 보증금 이천육백에서 삼천오백만 원까지, 이때 월세 칠만 칠천 원에서 십육만 원까지입니다. 역시 최대 거주기간 대학생 청년의 경우 육 년, 주거급여 수급자 이십 년, 다음 이십육 에이 타입 대학생, 청년, 주거급여 수급자를 모집하고 기본 보증금 이천구백에서 삼천오백까지, 이때 월세 십일만 육천 원에서 십삼만 구천 원까지, 최대 보증금의 경우 삼천육백에서 사천칠백까지, 이때 월세 칠만 구천 원에서 십구만 원까지 나오고요. 최대 거주기간 육 년과 이십 년입니다. 삼십칠 에이비 타입의 경우 청년, 신혼부부와 한부모 가족, 주거급여 수급자가 대상이며 기본 보증금 사천백만 원에서 오천오백만 원까지, 이때 월세 십육만 오천 원에서 이십이만 원까지, 최대 보증금 오천팔백에서 팔천백만 원까지, 월세 칠만 칠천 원에서 삼십일만 팔천 원까지 나옵니다. 최대 거주기간 청년계층의 경우 육 년, 신혼부부와 한부모 육 년에서 십 년, 주거급여 수급자 이십 년이고요. 사십오 에이 에이 타입과 사십오 비 타입의 경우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주거급여 수급자가 대상이고 기본 보증금 오천만 원에서 육천육백만 원까지, 이때 월세 십구만 팔천 원에서 이십육만 사천 원까지, 보증금의 경우 칠백십만 원에서 구천칠백만 원까지, 이때 월세 팔만 삼천 원에서 삼십팔만 원까지 나오고요. 청년 계층의 경우 육 년, 신혼부부 한부모 육 년에서 십 년, 고령자 계층의 경우 최대 이십 년까지 거주 가능하세요. 일부만 소개해 드렸고요. 신청 유형에 따라 보증금과 월세 내역이 다 다르니까요. 꼼꼼하게 체크해 주세요. 순위의 경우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계층의 경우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 순위 화성시 또는 연접지역인 안산, 수원, 용인, 오산, 평택에 거주하시거나 직장이 있으신 분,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 계층의 경우 화성시에 거주하시는 분에게 우선적으로 공급이 되며 일반 공급의 경우 추첨으로 입주자를 뽑게 됩니다. 다음 이번 주택단지의 단점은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큰 단점으로는 동탄역과의 거리인데요. 지금 보고 계신 건 로드뷰의 화면인데요. 건물이 지어지는 건 이쯤 어디에 지어집니다. 반대편으로 넘어와 보면 동탄역의 위치는 대략 여기쯤 되는, 현재 이쪽 지역은 전부 개발 중에 있어서 현재로서는 허벌판입니다. 입주 예정 시기가 내년 십일월인데 그때까지는 인프라가 다 구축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신도시 초창기에는 기본 인프라가 들어서고 그 다음에 대중교통들이 활달화되는데요. 버스 노선이 확충된다고 해도 인구가 웬만큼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입주 초기에 상당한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 마을버스의 경우 보통 간격이 한 이십 분 정도로 들어오게 돼 있고요. 버스 끊기는 시간도 열한 시에서 약 열두 시 정도면 끊깁니다. 그러면 동탄역에서 이쪽까지 서울 같은 경우는 뭐 따릉이를 이용하신다거나 하시면 되는데, 경기도의 경우에는 뭐 카카오 바이크나 전동 킥보드들 이용하실 텐데요. 가격이 장난 아니죠. 이 점도 꼭 체크해 주세요. 입주 후에 당분간은 자차가 없으시면 이동하시기 상당히 불편하시다는 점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다음 표의 경우에는 소음 관련 등급표입니다. 동탄 행복주택의 경우 다음에 등급을 갖추었고요. 경량 충격음이라는 건 가벼운 물건을 떨어뜨렸을 때의 소음, 중량 충격음은 아이나 어른이 뛰었거나 무거운 물체를 떨어뜨렸을 때의 소음, 다음 화장실 배수음, 세대 간 경계벽의 차음 성능의 경우에는 옆집 간의 소음을 나타내는데요. 별 네 개가 만점입니다. 동탄의 경우에는 경량 충격음 별 한 개, 중량 충격음 별 한 개, 화장실 배수음 별 한 개, 옆집과의 차음 성능 별 두 개인데요. 별 하나의 경우에는 진짜 소음 감안하셔야 하는데요. 저녁에 화장실 물 내려가는 소리도 엄청 클 것으로 보이고요. 별 네 개 바라는 것도 아니고 최소한 별 두 개는 되어야지 차단 성능 소음이 좀 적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꼭 이 점도 체크해 주세요. 이웃들 잘못 만나면 잠 못 자고 하루 종일 이렇게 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신청 접수일은 십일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노약자나 인터넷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은 현장 접수도 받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열 시부터 네 시까지고요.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 십일월 십팔일, 서류 제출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당첨자 발표 내년 삼월 팔일, 전자계약 삼월 이십일부터 이십삼일까지네요. 이상으로 화성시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공고 알아봤고요. 평면도와 모집공고 전체 내용은 댓글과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